오랜만에 친구 만나러 나가는 날 뭘 입을까 고민했어요. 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옷을 찾다가 발견한 바지. 빔즈 재팬 X 니들스 협업 팬츠라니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에요. 볼륨감 있는 실루엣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까지. 편안함과 스타일, 둘 다 포기할 수 없다면 공감하시겠죠? 간편하게 스타일 완성하는 꿀템 찾았어요. 빔즈 재팬과 니들스의 협업 티셔츠인데요. 몸에 착 감기는 핏이 정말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해요. 여름에도 부담없이 입기 좋은 소재라서 더욱 마음에 들어요. 심플하면서도 멋스러운 티셔츠 어떠세요? 오늘따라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오후네요. 갑작스러운 소나기에 옷이 다 젖을까 걱정이에요. 가볍고 휴대성 좋은 레인코트가 있으면 좋겠어요. 빔즈 골프 발수 패커블 아노락은 어떠세요? 칠십 데니어의 가벼운 나일론 소재라 부담 없어요. 비 오는 날에도 스타일리시하게 어떤가요? 간편하지만 스타일리시한 옷을 찾고 있었는데 뷰티앤유스 X 라코스테 폴로티를 발견했어요. 클래식한 디자인에 화이트, 블랙, 베이지, 핑크까지 다양한 색상이 매력적이에요. 부드러운 면 소재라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어떤 스타일이든 잘 어울려요. 여러분의 데일리 룩에 어울리는 색상은 무엇일까요? 차가운 바람이 스치는 오후 따뜻한 무언가가 필요했어요. 그때 눈에 들어온 건 빈티지한 매력의 필드 파카였죠. 노스페이스 퍼플라벨과 몽키타임의 만남이라니 정말 특별해요. 삼십오분의 육십오 베이에드 소재라 보온성과 내구성까지 갖췄대요. 블랙과 베이지 중 어떤 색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? 가볍게 외출할 때 딱 좋은 백을 찾았어요. 빈티지한 캔버스 소재가 매력적인 토트백이에요. 항공병사들의 헬멧백에서 영감을 받았다니 놀랍죠? Washed 가공으로 더욱 멋스러운 질감이 느껴져요. 내추럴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일 것 같아요. 기다릴 가치가 있는 선택. 럽인도쿄.